자동차 실내의 이 썬바이저를 어떻게 쓰는지는 다 아실텐데 이 슬라이딩 되는 거는 안되는 차종도 가끔 있습니다. 투싼 스포티지 이상은 다 되는 것 같던데 희한하게 아반떼나 그 아래 등급은 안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슬라이딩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양쪽을 잘 조합해서 직사광선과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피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 백미러 쪽 햇빛을 막으면서 사이드미러로 뒤를 봐도 되고 활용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. 고속도로처럼 일정한 방향으로 달릴 때 햇빛이 운전석이나 조수석 쪽에서 강하게 비추는 경우가 많을 텐데 지금은 운전석 쪽에 해가 있어서 썬바이저를 옆으로 해서 슬라이딩하면 거의 완벽하게 햇빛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사이드미러 시야와 햇빛 각도를 잘 고려해서 잘 조절만 해주면 굉장히 유용합니다. 그런데 좀 안타까운 게 이 기능이 있는데 잘 안 쓰시거나 없는 걸 모르고 차를 신차나 중고로 잘못 구입하시는 겁니다. 썬바이저 교체 자체는 쉬워도 타 차량 걸로 이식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처음부터 잘 사야 됩니다. 저렴한 차량이라고 무조건 안 달린 것도 아니고 나름 비싼 것 같은데 생각외로 안 달렸을 수도 있습니다. 벤츠에도 없는 경우가 있다는데 이 기능을 자주 쓰신다면 꼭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